구사구 건강클리닉 시간입니다. 자, 겨울철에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정말 크고 작은 화재들이 많이 발생하고요. 또 화상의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화상 종류의 하나인 흡입 화상에 대해서 예, 정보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을 위해서 화창한외과 최동휘 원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사실 화상하면은 주로 열에 의해서 피부가 손상되는 걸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흡입이라고 하니까 뭐 입이나 목을 말하는 것 같기는 한데 구체적으로 열에 의해서 어디가 손상되는 걸 흡입 화상이라고 하는가요, 원장님?
네, 아, 우리가 흡입 화상, 흡입 손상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네. 네네. 네네.
가열된 공기와 유독한 성분이 있는 가스를 접촉했을 때 호흡으로 인해서 이를 들이마시게 됩니다.
네.
어, 그렇게 되면 호흡기계에 직접적인 손상도 가고 이로 인해 발생한 염증 매개 물질과 독소로 인해서 호흡 부전으로 진행을 하기도 하고 이것이 전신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어. 네. 네.
어, 그러다 보면 타 장기 기능에도 손상을 주는데 어, 이런 경우는 흡입이 어느 정도로 접촉 시간이 되었느냐에 따라서 그 위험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어. 네. 네.
보통 오 분 이내에 짧, 짧게, 오 분 이내가 그렇게 짧은 시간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그 정도로 이내에 접촉을 했다면 코안, 구강, 상기도 정도로 손상이 발생하고요.
네. 짧은 시간 아닌데, 예, 예. 네. 네.
어, 그런 경우는, 어, 심각한 정도는 아닙니다.
네.
하지만 그보다 더 노출이 되었다. 오 분 이상, 예, 어, 어떤 화재 시에 대처가 늦어졌다.
음. 네.
그렇다면 기관지, 폐 실질까지 손상을 줄 수가 있고 이로 인해서 치명적인 호흡 부전이 초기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상기도만의 손상뿐만 아니라, 어, 이런 위험한 상황까지 예측을 할 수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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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요즘 최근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크고 작은 화재들이 너무 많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흡입 화상의 발생 빈도도 높아지겠습니다.
네.
그렇죠?
어, 최근에 언론에서, 어, 이런 사고 발생에 대한 뉴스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네. 네.
어, 겨울이면 항상 그렇지만 최근에도 특이한 그런 사고들도 많았고, 어, 이로 인해서 흡입화상 환자들의 빈도도 많습니다.
네, 네. 네.
어, 뉴스에 보면 흡입화상 환자들이 몇 명 발생했다, 뭐 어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 이런 기사를 많이 보는데요.
그렇죠. 예.
이는 겨울철에 특히나 주의해야 할 될 부분인데 흡입화상 자체가 생명의 위험이 될 수도 있고, 어, 흡입 화상이 피부 화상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위험성은 더 어, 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음. 아. 네. 네, 네. 그 얼마 전에 강릉에서 그 고삼 학생들 그 펜션 보일러 사고가 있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원장님, 이것도 흡입 화상의 한 종류로 봐도 되는 겁니까?
네. 아, 아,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유독 가스의 흡입, 이 또한 흡입 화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흡입 손상.
아, 네네.
어, 그 펜션 보일러 사고 같은 경우는 어, 보일러 배기통 어떤 오류로 인해서 어, 일산화탄소가 어, 노출이 되고 그게 에, 그 학생들한테 장기 노출되면서 문제가 되었죠.
그렇죠. 네네.
생명에까지 지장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런 사고 외에도 어, 우리 부산 지역에는 에, 예전 십 년 전에 신창동 사격장 사고, 사고가 유명합니다.
네네.
아, 그 사고에서 일본인 환자들이 사망을 하게 되었는데 주 원인이 흡입 화상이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어, 피부에 중화상도 있었지만 흡입 화상이 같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정도가 더욱 심해져서 어, 치명적인 상황까지 바, 발생을 했죠.
네. 네.
그 중에 한 명이 소생을 했는데 그분은 어, 자가로 탈출을 하면서 흡입의 노출 정도가 적었던 분입니다.
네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흡입은 최대한 어, 빨리 대피를 해서 어, 노출 시간을 짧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흡입 화상에 대해서 지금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퀴즈 우리 원장님께서 한 번 더 알려주세요. 오늘도 오엑스 문제입니다.
네. 네, 흡입 화상이 심한 경우 기관지, 물론 폐까지 손상된다.
네, 자, 이 말이 맞다고 생각하시면 O, 틀렸다 생각하시면 X, 예, 결정하시고요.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샵 공구사구 번으로 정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장님, 특별히 흡입 화상을 더 주의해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네. 흡입 화상의 경우 피부 화상이 동반되면 피부의 화상에서 나오는 염증 매개 물질, 독소가 더해져서 인체 면역의 빠른 저하가 일어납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이는 비가역적 상태까지 빠져 사망에 이를 수 있는데요.
네네.
또 특정 유독가스 성분은 인체의 특이 장기에 손상을 일으키게 되는데 주로 신경계 손상을 일으키게 되죠.
네. 네.
이는 그 큰 위험성으로 다가올 수 있고 그 중에 일산화탄소 중독, 또 시아나이드 중독 등을 들 수가 있는데 이는 연료의 불완전 전소와 화재 시 내부 자재가 탈 때 반드시 발생합니다.
아. 네네. 아. 네.
그래서 아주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화재 현장의 건물 자재나 발화 원인 물질의 정보가 환자의 위험성 판단과 치료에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겠네요.
네.
네. 자, 그렇다면은 뭐 유독가스나 화재로 인해 연기를 마셨다면은 반드시 병원을 찾아서 진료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네.
그죠? 네.
흡입 화상으로 실신을 하지 않았더라도 본인의 지각으로 흡입이 있다 판단이 되면 이것은 어, 반드시 병원으로 가야 됩니다.
네. 네. 음. 네.
어, 흡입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을 몇 가지 든다면 어, 안면부에 화상을 같이 입었다, 아니면 코털이 걸렸다, 그리고 끄름들이 얼굴에 묻어 있다, 어, 그리고 객담에도 끄름이 나온다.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가래 같은, 네, 뱉을 때
그리고, 그렇죠. 예. 그리고 그로 인해 호흡이 좀 가쁘다, 답답하다.
가쁘다. 아, 네.
예. 그리고 목소리가 쉰 목소리로 당장 이렇게 변한다. 이럴 때는 반드시 흡입 화상을 의심해야 되고, 이는 구조자 역시 우리 일일구, 일일구 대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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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일구 대원들도 이런 증상이 있다면 진료를 보는 게 좋습니다.
네.
심한 흡입 화상 시에는 구출 이후에 당장, 어, 그 뭐 즉각적인 기도 삽관이 필요하다든지, 아니면 백 퍼센트 산소 공급을 통해서, 어, 그런 치료를 하면서 후송을 해야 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정말 중요한, 예, 그런 정보인데요.
네.
자, 그러면 이제 환자가 왔을 때 흡입 화상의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흡입한 유독가스와 연기에 따라서 물론 치료의 강도도 달라지겠죠?
네. 네.
네.
어, 노출 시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흡입의 노출 시간이 길다면 그는, 어, 심각한 폐 질환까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노출 시간에 대한 정보를 반드시 이 문진을 통해서 알아, 아셔야 되고요.
네. 네네.
어, 단순한 기침, 목 불편감 이런 경미한 정도도, 어, 전문의의 진료를 통해서, 어, 상기도 안정을 취하는 게 좋고요. 어, 심각하다면 이는 전신적 치료, 어, 이는 이제 정상적인 폐질환, 일반적인 폐질환과 좀 다릅니다.
네네. 네.
그래서, 어, 전신 증상으로 발전하기 이전에 어떤, 어, 중환자 치료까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 내용은 이제 고압 산소 치료, 또 인공호흡기 치료, 필요하다면 전신 투석 치료까지 필요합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어, 이런 진료를, 어, 할 수 있는 전문 진료기관으로 반드시 의뢰가 되어야 됩니다.
네. 요즘은 뭐 보일러 가스를 다 이용해서 난방을 하는데 옛날에는 연탄으로 했잖아요.
네. 네.
그때도 이런 환자들 흡입 화상인가요? 이런 경우에도?
네, 그렇죠. 일산화탄소 중독이 제일 문제가 심각한데, 어, 눈에 보이지도 않고 무취, 예, 그렇습니다.
일산화탄소 중독. 네, 네, 네. 네.
냄새도 나지가 않죠.
그렇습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어떤 원인을 파악하기가 힘든데, 예, 결국은 대부분 이런 일산화, 일산화탄소 중독이 많고요.
네. 네.
예전에는 고압산소 치료가 일정 병원에서만 시행이 되었기 때문에, 예, 안타까운 그런 상황도 많았습니다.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예. 사고, 사망 사고도 많았죠.
예, 그래서 이런 의료진료기관의 정보도 중요하니까 일일구에 반드시 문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원장님이 사고가 정말 언제 어디서 어떻게 발생할지를 모르니까 화재 현장에서 흡입 화상을 줄이기 위한 대처 요령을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네. 예. 자, 대처 요령.
네.
사고가 발생하면 항상 응급처치가 문제입니다.
네.
아, 저는 사고에 대한 응급처치는 처치는 간단하고 신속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아, 복잡하면 그것은 현실에 도움이 되질 않고 오히려 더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네.
우선 제일 먼저 해야 될 부분은 일일구 신고를 해서 도움을 요청하시고요.
네.
그리고 흡입 시간, 흡입 정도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빠른 대피가 필요합니다.
네, 빠른 대피.
대피를 하실 때에는 최대한 몸을 숙이고 젖은 수건으로 입을 가려서 신속히 탈출구로 이동하셔서 흡입 노출 시간을 최소화해야 됩니다.
네. 네. 네.
구출을 기다리는 동안도 흡입을 줄일 수 있는 곳, 외부와 통하는 곳을, 곳에 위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구조를 하는 일일구 대원도 본인의 흡입 화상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보호 장비를 반드시 갖추어야 합니다.
음. 네.
구조자의 이 차 피해가 발생한다면 이는 사회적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될 부분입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정말 뭐 흡입화상 이거 줄이기 위한 본인의 노력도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퀴즈 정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퀴즈 출제해 주시고 정답 말씀해 주세요.
네. 흡입 화상이 심한 경우 기관지는 물론 폐까지 손상된다.
네. 네, 정답은요?
네, 맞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정답은 오였습니다.
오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 원장님께서 청취자분들에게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의료인의 입장에서 흡입 화상으로 목숨을 잃는 분의 상황을 파악해 보면 아직까지 우리 사회에 허술한 부분이 많이 예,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 아쉽습니다.
네. 네.
아, 최근 건물 내 소방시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 오래된 기존 건물 아니면 신성 건물, 어, 이런 소방점검의 상황의 차이가 있고 또 규모에 따라 소방시설의 조건 역시 다릅니다.
그렇죠. 네. 음.
그렇지만 이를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네.
아, 그래서 화재 위험에 많이 노출되게 되는데 건물 구조에 대한 교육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네. 네, 네.
이를 통해서 미리 에, 어떤 피난이라든지 에, 응급상황에 대한 대처 요령을 익히는 게 중요하고 이 또한 에, 이런 사회적 안전교육 형태로 이루어져서 좀 더 성숙된 문화가 만들어졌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뭐 기존의 회사에서는 화재 예방 그런 안전 훈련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근데 뭐 아유 귀찮아 못하겠어 이러지 마시고 꼭 한번 해보셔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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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관리자가 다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건물에는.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의 몫만이 아닙니다.
네.
모든 사람들이 그런 것을 숙지하고 교육을 통해서 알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저도 이분이 저도 십 년쯤에 화상을 당해서 발가락을 절단하고 손도 정상적이지 못합니다. 화상치료병원이 더 늘어났으면 좋겠다고.
네, 예, 화상 치료 기간이 있지만 사실 예, 드물고 또 전문적인 치료다 보니 예, 치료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laughs> 네. 좀 드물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네, 우리 원장님의 어깨가 더 무거워지시는 것 같습니다.
예. 네.
<laughs> 네. 자, 오늘은, 어, 흡입화상에 대해서 화창한외과 최동휘 원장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봤습니다. 원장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